こんにちは。
자, こんにちは.
おすすめのメニューって。
おすすめは、このホットのカフェラテが人気です。
はい。아, 따뜻한 라떼가 제일 유명한.
그러면 그거 추천하는 걸로 내가 왔으니까.
자, 그럼 저도 따뜻한 게 아니라 따뜻한 アイスのカフェラテ一つで、あとホットのカフェラテが2つ、このパンもお願いします。
뜨뜻한 거.
딸기로 모찌.
いちごの、はい、大福みたいな。
저 맨 끝에 있는 것.
以上で。
はい、以上で。 아, 감사합니다.
こちらサイン。
하늘. 아, 사인, 사인, 사인. 형이 사인해달래요.
아, 사인.
비행기에서 그렇게 사인하고 또 하네.
아니, 계산 사인이야.
예.
これじゃあ一緒にお願いします。
나를 알아보신 게 아니야. 아이고, 참. 아이고, 어디서 일본어를 많이 또.
은경 씨가 안 뜨가.
은경이가 편한 대로 놔둬.
아, 예. 은경 씨 편한 대로. 은경 씨, 저 보고 싶었죠?
<laughs> 그러니까 너 오늘 뭐 저 소개팅 하러 온 거야?
아니, 그게 약간, 아니, 지금 저희가 연락만 했으니까.
아니, 예, 뭐.
아, 질문할 수 있잖아요.
아, 예, 뭐.
아니, 보고, 아니, 갑자기 저.
근데 그날 녹화하고 들어가서 어땠어?
네. 기절했어요.
근데 왜냐면 내가 그때도 얘기했잖아. 은경이가 온몸으로 맞았거든. 온몸으로.
정확하게 보셨네요.
내가 정확하게 맞잖아. 내가 얘기했지. 가서 딥 슬립 했을 거라고.
바로.
안 그럴 수가 없어.
사실 놀뭐 나오고 나서 연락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아, 그랬어요?
네, 정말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된 분들까지도 연락이 오랜만에 와주셔서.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래요?
아, 너무 재밌었고 특히 그 이경 씨하고의
그래.
케미.
그 망한 소개팅 같은 거. 그 댓글이 너무 깔깔 웃어.
맞아, 망한.
근데 망한 소개팅인데 그 이후에도 영화나 드라마 보면 계속 보잖아.
망한.
맞아, 맞아.
어? 계속.
헤어질 수 없어.
헤어질 수 없어. 계속 봐.
인연, 인연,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또 있어요. 그래.
아, 맞아. 아, 이번 달 생일이시잖아요.
아, <laughs> 네.
그래. 아, 축하해, 은경아.
아, 아니에요. 아직 멀었는데.
31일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제 개인 사비로 진짜 산 거예요.
아, 이거 얘 은경, 저기 진짜로 또 면세점에서 너 이게 선물 사다 주고 싶다고.
아, 그 혹시나 또 사신다고 하니까.
잠깐만. 잠깐, 이거 뭐예요?
하나씩 한번 뜯어보세요.
아니, 잠깐만. 내가 잠깐만요.
나는 또 나까지 들고 오면 좀 부담스러울까 봐.
아니, 제가 이거. 아, 왜 이러세요, 저한테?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아, 왜?
이거 제가 받아도 돼요? 아니, 이거.
뭔데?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먹을 건데 왜?
이거.
아, 이거 제 거예요.
이거 제 거야. 아니, 은경아, 그건 너 거가 아니고 이건 얘 거야.
아, 저 좀 당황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기 너.
네.
아, 진짜 제가 다 고른 거예요.
자, 하나씩 그러면 공개를.
또 한국에 사실 때 한국에 또 이제 맛을 그리워할까 봐.
돌기, 와! 아, 저, 네, 진짜 필요해요. 밥 먹을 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
너 근데 센스 있게 잘 골라왔다.
아, 정말로요?
딱 제가 원한 썰은 김치.
이것도. 김치인데도 딱 여기 딱 하나에서 조그맣게 먹을 수 있는 썰은 김치 이렇게 또.
와, 와, 이렇게 선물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또 그렇게 필요한 걸 사오니까.
나왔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こっちは普通の.
말도.
普通、普通、普通、マイルド。
아, 이게 좀 연하게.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마시기 좀 아까운데?
어우,
아리가또.
これがあんこ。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달라요.
라떼 이 아트로 되게 유명하시다고. 드세요, 드세요.
맛있어, 맛있어.
나도 한번 마셔봐야지. 와.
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니, 진짜.
저도 한 입 먹어봐도 돼요?
<laughs> 아니, 내 걸 먹으면 돼.
알겠습니다.
아니, 나오시지 않아요?
아, 이게. 아, 그치. 라떼는 제가 아까 안 시켜갖고.
아니, 라떼 시켰잖아요.
아니, 연한 걸로 먹을게요, 연한 걸로. 연한 걸로.
아니, 좀, 얘 가라 그럴까?
아니.
오비기가 있더라고.
아, 어머, 아니, 선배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 정말 진짜, 아유.
에이. 아유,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내가 있어야 돼요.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 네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네가 있어서 그런 거야. 맛있지? 약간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단팥빵이 아니네?
어떠세요?
아, 단팥빵인데 베이글.
베이글.
아, 베이글로 만든. 아, 저는 제가 팥을 못 먹어요.
아, 내가 먹었어.
죄송합니다.
혹시 잘 먹는데 오늘 안 먹는 거 아니야?
갑자기 지금도 안 먹는 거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고요. 제가 진짜 원래 앙이 들어있는 그 팥 앙금이 잘 못 먹어가지고.
못 먹는구나.
아니면 요거라도.
이것도 아마 팥이 들어있을 거예요.
아, 들어있네.
아.
그래서 이건 사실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좀 허기도 지셨을 테니 간단하게. 아, 저도 이렇게 사실 일본에서도 일 빼고는 밖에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성격도 아니고 좀 집에서 쉬는 시간이 많은데 이렇게 선배님하고 이경 씨가 오니까 너무 반갑고 전 이게 오늘 좀 생일 선물?
어?
아,
이렇게 생일 선물 같은?
아, 말을.
아, 진짜로 이게 오시기가 사실 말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쉽지가 않잖아요. 막상 여러 가지 스케줄 문제도 있고.
아, 그건 마찬가지지 뭐. 은경이도 말은 했지만 그.
맞아요. 시간 또 빼준 거잖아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저야 뭐.
저희 이렇게 왔으니까 이이경 씨 올 거죠?
9월 초 확정.
9월 초에.
네. 아, 학당 받아있어요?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활점이 게 아니라 은경이도 지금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근데 여기다 갑자기 우리 프로그램
저 이 얘기를 계속 하셔가지고 연락을 이제 종종 주시는데 이경쇼 9월 초 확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속 알고는 있었는데
알려드려야지, 알려드려야지. 제가 보낸 톡에 답장 좀 해주세요.
했잖아요.
아, 화났어요? 아니, 저 화났어요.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아니 나 진짜 하는데 이거 아니 오해가 쌓이니까 그게 싫어요.
이 소개팅 재밌네. 아니, <laughs> 되게 싫어. 아, 그러니까 연락하지 마.
아, 제가 좀 자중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저희 얼마나 보고 싶었어요? 아니, 물어볼 수 있잖아. 아니, 물어볼 수 있잖아요.
지금 은경이 눈 봤어? 여기 담겼나? 야, 나 진짜 눈동자가 떨리는 거 오랜만에 본다, 와.
아, 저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아니 많이 보고 싶었어요.
이제 만약 얼마나.
아니 그러니까 많이.
그러니까 좀 구체적인 표현 한번 더 주세요.
아 많이요.
아, 좀 그만해.
아니, 안 들어왔습니다.
아, 좀 그만해. 아니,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해야지 만족이 되시는 거예요.
꿈에 나왔다 정도?
아 근데 나오시진 않으셔서.
네, 잠을 설쳤다거나.
<laughs> 근데 내가 보기엔 은경이 내일쯤 링거 맞으러 간다. <laughs>
일본에서 네 링거 먹고 누워.
은경이 링거 맞으러.
青い空が雲に隠れ、つぼみたちが枯れ落ちても、小さな泉があるなら何度でも始められるわ。怖がらずに
이야, 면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담았지?
야, 오, 냄새 좋아.
아, 면을 되게 이쁘게 담았어요.
야, 너무 이쁘다.
와, 계란 반숙도.
와. 내가 다 신나네.
아, 이게 아까 보니까 그릇까지 뜨겁게 해서 음식까지 뜨겁게
와, 맛있다.
우와.
담으니까
맛있지?
맛있죠?
은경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
오이시데스.
난다 그래. 아이고 진짜 맛있는데? 와 엄청난데?
진짜 맛있어요. 이제 면을 먹어봐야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 おいしいおいしい.
차슈가 대박이에요. 차슈가 무슨 베이컨 같아. 차슈가.
어?
와.
야, 좋은데? 이 위에 있는 그 이거
야, 면.
이거는 완자.
만두 한번 완자.
예.
이렇게 딱, 어떻게 이렇게 익혔을까?
그러게요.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熱いね。熱いですね。 엄청 뜨겁게 하신다고 열기 있게.
아, 맛있어. 야, 은경아 너무 맛있다. 와.
뭔가 깔끔한데 이게 깊지?
나는 소유라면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
すみません、お酢とかありますか？ 식초를 넣어서 먹습니다.
그럼 더 좋아요?
아, 저는 이제 식초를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는 이제 보통 라면에다가 식초 뿌려서 먹거든요.
저도 한번 넣을 수 있어요?
아, 네. 잠시만, 저 많이 뿌려가지고.
뭔가 궁금해요.
아, 근데 너무 맛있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넣었네요.
아니, 저 많이 넣어요.
아, 그럼
근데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좀만.
오, 역시 식초 넣으니까 맛있네. 네. もしなるのかなと思って。
식초 넣으니까 맛이 뭐 시큼하니 이렇게 상콤.
이게 진짜 너무 맛있고.
선배님, 식초는 혹시 괜찮으신 거죠?
아, 괜찮아요.
예.
아, 근데 넣는 거 나 추천이에요.
그래?
맛이 한번 감칠맛이 더 올라와요.
쉬지 않을까?
실제로 저 라면 끓일 때도 식초 넣어요. 그러면 감칠맛이 올라와요.
오. 오. 저도 한번 그렇게 먹어봐야겠다.
진짜로요.
식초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넣어가지고.
맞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괜히 방황했는데 바로 이거 먹으러 올 걸 그냥. <laughs>
아, 그러게. 어?
와.
와.
소유라면 먹었는데.
얼마 전에 홍콩에서 내가 면치기 했던 걸로 사람들이 욕도 하고 좋아하기도 하더라고요.
과해서.
네.
맛은 약간 나 계속 얘기하는 토마토 파스타 맛 진짜 똑같아. 맞아요. 아.
어글리 코리안. 한번 보여드릴까?
어.
이게 한번 보실래요? 면치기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시는 거?
이렇게 면치기 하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은경아, 괜찮아?
지금 그런 분들도 놀랬어. 아, すみません. 아, 아직까지. 아, 너무 어글리 코리안.
아니, 괜찮으시다고. 일단, 저기, <laughs> 저도 뭐.
어떻게 이런 면치기 처음?
괜찮으세요? 안 뜨거우세요?
아, 뜨거워요.
아, 조심하세요. <laughs> 예.
아, 근데 사장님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딱 질색인 것만 골라왔지.
그거. <laughs>
이경아, 너와 호흡이 좋다, 은경이가.
네.
은경이가 있으니까 너의 웃음이 산다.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너의 그 과함을 은경이가 좀 중화시켜줘.
저한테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은경이가 진짜 그러네. 은경이가 약간 그 이경이의 넘치는 과함을 약간 좀 이렇게 살포시 걷어내주네.
맞아, 눌러주고.
야, 다 먹었어. 야, 딱이다. 난 이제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먹으면 돼.
그죠, 다 드셨죠? 오늘 많이 먹었어요.
아, 나 덕분에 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아, 너무 더할 나위 없다.
아니에요.
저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죠?
<laughs> 아니, 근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야, 질문하고 가는 거야.
그 말만 몇 번째예요. 그 말만 몇 번째예요, 지금. 와주셔서 감사해요를 지금 한 20번째 같은데.
그 말밖에 표현할 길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오늘 어떠셨어요? 좀 여행 조금 그래도 짧은 시간이었는데 좀 만끽이 되셨는지.
클로징? <laughs> 대박.
아니, 그게 아니.
대박.
진짜 셔터 내리는데요?
대박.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만.
너무 자연스러웠어.
아니, 약간 분위기가, 아, 이제 그런가 싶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래, 가셔야 되죠?
<laughs> 들어가세요. 저도 이제 공항 가야 되니까.
아쉽네요.
아쉬워요? 그럼 좀만 더 있어 볼까요?
아쉽죠? 지금 몇 시예요?
<laughs>
아니, 거기 그 체크인 시간을 시간에 못 맞추면 못 들어가셔가지고.
아니, 조금 남긴 했는데.
아니, 여기 근데 오랜만에 일본 진짜 도쿄 와가지고 뭐 진짜 그 카스테라도 먹고 공원에서 그런 경험을 언제 해.
그러니까요. 아, 저도 진짜 재밌었어요.
우리가, 예. 재밌었어요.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